같이 나눌 말씀은 시편 65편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인데요. 시편 65편 1절로 13절까지 본문 전체를 같이 좀 읽어보죠. 시편 65편입니다. 시편 65편 1절로 13절까지 우리 천천히 같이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몇 달 전부터 금요일 오전에 2시간 정도 목사님들의 그 책 읽기 모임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서 모이지는 못하고 잠깐 시작할 때는 이제 모였었는데 모이지는 못하고 계속 줌을 통해서 모임이 진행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현장에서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하고 줌으로 하고 모여서 얘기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죠. 예. 하면 할수록 사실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어요. 그래도 그 모임을 참석하기 위해서 이제 책을 읽고 또 이제 순서가 되면 발제도 하고 그런 과정들이 뭐 거기 이제 모여서 같이 나눔을 하시는 목사님들 다 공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15명 정도가 계속 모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3주 동안 나눴던 책이 팀 켈러의 설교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팀 켈러 목사님이라는 분이 꽤 많은 책을 써서 여러 가지 주제의 내용을 가지고 뭐 아마 그 요즘에 가장 목회자들 사이에서 가장 많은 어떤 도전을 주는 분 중에 한 분이거든요. 책을 통해 직접 만나지 못하니까 책을 통해서 다양한 책들 주제의 내용들을 아주 그 바른 가치의 기준도 속에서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이 여러 가지 주제들을 가지고 공부를 나눔을 하는데, 이번에 이제 설교를 주제를 가지고 3주를 이렇게 나누면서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하게 되죠. 뭐 다른 주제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오늘 이제 마지막 모임을 정리를 하면서 이제 그런 정의를, 설교란 뻔한 얘기를 뻔하지 않게 하는 거다. 얘기해놓고 보니까 어디서 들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말이거든요. 뻔한 얘기를 뻔하지 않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복음 진리는 아주 사실 명료하잖아요. 단순하고 아주 명료하고 아주 분명한 게 명료한 것이죠. 변함없는. 결국 설교는 그 얘기를 하는 것인데, 그 얘기를 뭐 새벽 설교가 됐던 매주 설교가 됐던 결국 설교의 핵심은 사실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것인데, 그 뻔한 얘기를 뻔하지 않게, 이제 설교자 입장에서는 그 내용들이 얼마나 그것을 잘 준비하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제 더 많이 강조되어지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뻔한 얘기를, 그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것이 과연 설교자의 기술적인 테크닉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냐 할 때, 그것은 주어진 목시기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한다라는 면에 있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완성될 수 있는 것이냐 할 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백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분명히 입장의 차이는 있어요. 설교자의 입장과 회중의 입장, 몫이 있죠. 설교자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설교를 준비해야 하는, 뻔한 이야기인데 뻔하지 않게끔 하려고 하는, 그것에 온갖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사실은 준비하고 돌아보고 하지만 그 목적은 복음이, 그 진리가 복음됨을 돋보이게 하는 것이지 결코 가리게 하는 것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 뭐 예화도 필요한 것이고 뭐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 것인데 자칫 잘못해서 그 주변의 것들이 그 복음을 가리게 된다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회중의 입장에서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듣는 그런 절박함과 분명한 믿음이라고 하는 태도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설교자가 아무리 준비를 잘해서 전한들 듣는 이가 그 귀를 막아버린다고 한다. 우리 이제 그 말씀 누가복음 18장의 그 밭의 비유에 나오는 것처럼 길가와 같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그 말씀은 들어가지 않죠. 가장 극단적인 예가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도 안 듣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반대로 회중의 입장 속에서는 아무리 변변치 않은 설교자가 던진다 할지라도 정말 그 말씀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 이들은 그 말씀의 구절만으로도 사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들 속에서 그 풍성함들을 다시금 회복하더라는 거죠. 이 얘기들을 들을 때 서로 상대편을 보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 설교자는 회중들한테, <laughs> 회중은 설교자한테. 그러니까 잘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잘 들어야 된다. 라고 서로 상대방을 바라보면서의 모습들을 얘기하면 이제 거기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 얘기 속에서 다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된다. 근데 공이 두 가지 내용의 공통적인 것은 뭐냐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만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자의 노력이 됐던 아니면 회중의 노력이 됐던 그 모든 노력의 핵심은 말씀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말씀의 온전함 앞에 얼마나 더 가까이 가게끔 하려고 노력하느냐, 가까이 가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노력이지, 말씀이 부족해서 그 말씀에 뭔가가 더해져야 돼서 이해되지 못하니 거기에 뭐 예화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그런 어떤 주변적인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노력은 결국 말씀이신 그분만이 돋보이게 하는 것, 그것이 설교자의 노력이고, 회중 또한 그 예배가 정말 온전한 예배가 되려면 그 주님을 바라봄에 있어서 거침이 되는 것들을 끊어내는 것, 그것이 예배를 준비를 하는 것이 됐든 어떤 모습이 됐든지. 왜 설교자가 아닌 여러분에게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그 나눔을 하면서 사실 이것이 이제 설교라고 하는 주제만이 아니라 결국 우리들이 신앙의 사실 가장 본질적인 모습이 아니겠느냐라는 거죠.
그분 앞에 서는 것, 우리가 어떤 의미 속에서는 너무 익숙해진 어떤 그 신앙적 환경들이 그 익숙해짐 속에서 정말 바라봐야 할 그 공간은 그분을 바라보는 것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정작 그분을 보지 못하고 그 분위기에 있거나 그 상황 가운데 안도하고 있는 경우들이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뭐 기도도 마찬가지고 이게 뭐 통성기도냐 침묵기도, 묵상기도냐 뭐 여러 가지 그 모습들을 다 동원된다 한들 그 어떤 것들도 결국은 그분 앞에 섬에 있어서 그분을 바라보는 것을 가리는 것은 때로는 우리들의 지나친 열정, 그분보다 앞서 있는 어떤 행동들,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도 사실은 1절 말씀, 제가 이제 항상 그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 종종 하지 않습니까? 개역 성경으로 볼 때는 본문의 내용의 의미를 파악하기가 사실 그렇게 녹록지 않아요. 좀 많이 좀 도움을 좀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번역도 여러분들 보시고 메시지 성경도 좀 참고를 하시고, 이 1절 말씀의 전반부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이 전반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라고 하는 이 구절이 그 원어에서는 어떻게 직역되어지냐면 당신을 향한 침묵이 찬송입니다. 시온에 계신 하나님이요. 왜 이렇게 번역하지 않았나 궁금해요. 이게 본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당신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라고 하는 그 번역되어진 것과 원래 의미가 당신을 향한 침묵이 찬송입니다. 시온에 계신 하나님. 여기서 시온은 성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침묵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예요. 이게 지금 1절 개역성경에는 사실 그 뜻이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잖아요. 근데 이 본문 이 1절의 상반절만 보더라도 그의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에 대한 부분들, 침묵으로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기다림이 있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들도 필요치 않은, 그러니까 할 수 없는 뭐 그런 것이겠죠. 침묵으로만 당신을 향한 침묵이 찬송입니다. 노래 부르고 워십하고 하는 어떤 그런 몸으로 밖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 속에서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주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그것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 응답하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리고 있는 그것이 그들의 상황, 대단히 절박한 상황이겠죠.
시편 오늘 65편뿐만 아니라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내용이 보시면 대단히 절박한 상황 속에서 부르짖는, 간구하는 내용의 시편들이 대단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간절한 간구 속에서 그 고백들의 선들이 넘지 않는 선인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죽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끌어 가실 것에 대해서 나중에는 인정하고 무릎 꿇고, 주로 다윗의 고백이 그런 고백들이 많죠. 막 살려달라고, 도대체 어디 계시냐고, 왜 이러냐고 막 그렇게 하다가 맨 나중에 끝날 때는 그렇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고개 숙이는. 오늘 시편도 사실 다윗의 시편이거든요. 그가 그 절박함, 그 상황이 막 부르짖음이라고 하는 모습들로만이 아니라 여기서는 침묵으로밖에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현실은 말도 못하는 상황인데 하나님은 답이 없으신 상황은 어렵고 그래서 기도하는. 근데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지? 바로 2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여기는 그냥 우리 일반 개역성경에서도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그 죄에 무너졌어요. 하지만 우리의 허물을 주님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예. 다윗의 고백은 이 상황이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고통과 어려움의 상황이 반드시 그분께서 응답해 주셔야지 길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에 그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 간구함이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는 그 고백의 내용들이 그분의 주권들을 침해해 넘어가지 않아요. 정말 그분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새 번역의 번역이죠. 결국 우리들은 결국 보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무엇을 보느냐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을 보냐, 아니면 그가 식견이 있고 경험이 있어서 한 수 두 수를 더 이렇게 더 멀리 보느냐, 그 차이겠고, 뭐 정치적 안목이 있어서 또 다른 어떤 세상이 돌아가는 어떤 원리들을 잘 알아서 그런 것들을 깨우쳐서 보는, 어쨌든 보는데 보는 것에 대한 차이가 있는 것인데, 여기서 히브리 11장 1절에서 고백하는 그 보는 것은 믿음으로 보는, 그 믿음으로 보는 것은 사람들이 보는 한 수 두 수를 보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의미 속에서 그분을 바라볼 때 그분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세상의 모습들이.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7절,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 이때 보는 것이라는 것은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알고 있는 그런 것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으로 보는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확인하며 그분 앞에 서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이 뭐 성전에 살게 하신, 거기서 뭐 주택이 있고 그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생명인 것을 아는 사람이 참된 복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오늘 5절부터 8절까지 어떤 하나님이냐면 창조주이시면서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9절부터 13절은 보면 이제 농부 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9절 같이 보실까요? 9절 보시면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이 9절부터 9절 10절 말씀을 봤을 때 이 상황이 그런 상황이었을 것이다로 추측을 해요. 이제 거둠, 추수 때가 가까이 되는데 늦은 비가 와야 되는데 이스라엘은 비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는 우리처럼 쌀이 아니라 보리, 밀을 하니까 이제 늦은 봄에 추수를 하게 되는데 그 늦은 봄에 이른 비, 그 전에 10월, 11월 그때 이른 비가 왔을 때 싹이 잘 자리를 잡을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늦은 비는 그것이 잘 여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비 안 오면 1년 농사 망하는 그런 절박함 속에서 그들의 그 구체적인 문제, 여기서 9절 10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밭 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시고 뭐 그런, 하나님은 그들의 지금의 문제, 그들이 안고 있는, 농사 짓고 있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농사 짓는 그들의 그 고통과 아픔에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모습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통치자이신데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그들의 지금 실제적인 문제 가운데 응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이 다윗 안에는 이미 우리가 성경에서 보고 있는 다윗의 고백은 다 그 내용들이 사실은 확인되지 않습니까? 그의 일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늘 종으로 섰던 다윗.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문제에 외면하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 그것이 오늘 다 시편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동일하게 이제 우리에게 적용시킨다고 한다면, 아까 제가 서두에 이제 설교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우리들이 신앙의 여정 또한 그 원리와 사실 다르지 않습니다. 정말 그분 앞에 서는 것, 때로는 우리들의 기도의 익숙함이나 예배의 익숙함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그분 앞에 대면한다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또 다른 장애물이 되더라는 거죠. 신앙생활을 정말 오래 하신 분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너무 또 날것이 돼서 집중하지 바라보지 못하고 그것이 무엇인지 잘 몰라서, 먼저 믿은 이들의 몫은 그들을 그 하나님께 집중하는 데 있는 것이고, 집중하도록 돕게 하는 데 있는 것이고, 왜? 그것이 생명의 길이니까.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감도 변함이 다르지 않지 않습니까? 적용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런 어떤 요청과 실제적인 문제들 앞에서의 선택들의 내용들을 볼 때 결국 우리들의 선택은 어떤 이러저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얘기들은 대단히 많아요. 그리고 그것이 의미 없거나 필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은 결국 부수적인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분 앞에 서는 그 자리들을 놓쳐버린다고 한다면 결국 그것들이 주는 그 힘, 그 이상의 것을 받을 수 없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시고 있는, 또 함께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서, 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사실 이 자리에 함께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만이라도 그 부분에서 정말 분명하게 맞습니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 그것에 주님 외에 다른 것이 더 필요한, 우리 감리교 목사님 중에서 그 유명한 목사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예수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충분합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그 캐치프레이즈처럼 이렇게. 그렇죠. 근데 그 얘기를 하면 아멘 그러면서도 뭔가 좀 그 다음에 뭔가 더 붙어야 될 것 같은. 우리 안에서의 신앙 익숙함들이 그렇다고 해서 그 복음의 단순함과 진리의 그 아주 그 단순함들이 우리들의 사고를 생각하는 것들을 멈추게 하거나 우리들의 노력들이 불필요하다라고 얘기하지, 절대로 얘기하지 않죠. 그것을 알기 때문에 목숨 걸고 사실은 거기에 올인하지만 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죠. 하지만 그 목숨을 걸었다고 해서 내가 목숨 걸었으니 이 일이 됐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하셨다라는 고백, 그 고백을 목숨 걸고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히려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이 저녁 기도하실 때 오늘 다윗이 기도했던 그 모습처럼 침묵으로밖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어떤 그 절박함의 끝자락석에 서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조금 더 여유로운 자리 가운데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러겠죠. 다 차이가 다 다르니까. 오늘 이 시간 그 우리들의 삶의 환경의 차이들을 넘어서서 오히려 그 절박함의 자리들이 더 그분 앞에 더 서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좋은 기회들을 주는 것은 틀림없죠. 이 저녁 우리가 다른 어떤 부족함이 우리 노력과 우리 애씀이 부족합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일단 다 내려놓으시고 정말 그분 앞에 서서, 아까 전사님도 잠깐 뭐 얘기하시던 우리 잘 아는 그 마태복음 6장 6절 7절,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많은 말을 빈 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아멘. 우리들의 기도는 그분을 설득시키는 용도로서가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아닌 다른 것들을 찾아 헤매는 버릇들, 그 버릇들을 주님 앞에서 아, 그렇습니다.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인 것처럼 오늘 이 저녁 우리들의 흐트러진 마음들이 그분 앞에 다시금 모아져서 정말 주님 앞에 우리들의 문제들을 맡겨드릴 수 있는, 당장 우리들이 안고 있는, 여러분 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들 앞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것을 구하지만 그 구함이 그분의 인도하심을 절대로 앞서지 않는, 쉬운 것 같지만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들이 열심히 그분의 응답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응답하지 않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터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뭐 그 길이 잘못됐기 때문일 수도 있겠고, 구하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어딘가가 조절이 필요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복잡하죠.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단순하되 그 복음에 가까이 나가는 우리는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그 속에서 정말 우리의 복잡함으로 그분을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정말 어린아이 같은 모습들로 그분 앞에 설 때 그 기도의 자리가, 그 기도를 어눌하던 방언으로 드리던 그것이 그분 앞에서 어떤 차이를 갖겠습니까? 정말 그분 앞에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침묵이 주님 앞에 찬송이 될 수 있을 만큼 그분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설 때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가장 온전한 길이 되어심을 믿고 그렇게 구하는, 적어도 여러분의 문제 있으면 그렇게 기도하시고, 중보 기도의 모습들을, 중보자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들의 모습들을 정말 온전히 그분 앞에 맡겨드리는, 원하는 것들이 있겠지만 주님 그 생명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그 길을 열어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뭐 미얀마도 그렇고 요새 아프가니스탄 아주 난리지 않습니까? 우리하고 사실 실질적으로 이렇게 피부적으로 가깝지 않기 때문에 먼 나라 얘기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사역을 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소식들이 종종 들려져 와요. 선교사님들뿐만 아니라 그곳에 살아가는 그 힘없는 사람들, 하나님의 지음받은 모든 이들이 이 혼란의 이 위기의 상황들 속에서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구원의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특별히 그 두 나라를 위해서 오늘 여러분 중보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